안녕. 제가 오늘은 오후 수업이라 느긋하게 나왔고요. 슈를 만드는 날인데 끝나고 알바가 바로 있어서 늦게 끝날까봐 좀 걱정이에요. 아, 그냥 너무 덥다 진짜. 와, 나, 나 대박이다. 엄청 잘 가져왔어. 하나도 안 망가지고 잘 가져왔어. 맛있어?
따봉.
<laughs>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바닐라빈 안 넣고 바닐라 슈가로 한 거야.
음. 음.
학교에서 만든 바닐라 슈가. 아, 뜨거워. 우와! <laughs> 끝나. 그리고 오늘 산 할로윈. 아, 소세지 사올걸. 아, 소세지가 없었다. 와, 맛있겠다. 곤약이 진짜 맛있는데. 음. 완전. 음. 어, 역시 무야. 음.
아우, 머리 무슨 앞머리가 감고 자면 안 되겠네. 짠! 오늘은 양가자 실습이 있어서 좀 빨리 나왔고요. 드디어 분산등교가 끝나가지고 같은 방 한국 동생이랑 떠들 수 있어요. <laughs> 한국인 동생이랑. 아, 샐러드 먹고 싶다. 저번보다 크림을 좀 잘 넣은 것 같아서 뿌듯해요. 근데 사실 겉에는 저랑 같이 하는 애가 머랭을 좀 많이 쳐가지고 살짝 망했는데 그래도 뭐 이거 많은 연습 제대로 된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. 하고 알바 가기 전에 먹을 파스타 샐러드랑 세븐일레븐 간 김에 어묵도 샀어요. 근데 쯔유를 제가 약간 쇼유로 착각해가지고 괜찮다 했는데 약간 국물이 쯔유였어. 바보. 짜자잔. 오, 맛있는 냄새. 이렇게 먹을게요. 밑에 파스타 들어있어서 사실 샐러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갑자기 이게 엄청 먹고 싶었어요. 음! 이 곤약이 진짜 맛있어요. 쫄깃쫄깃한 이. 아쉬운 거는 제가 간 세븐엔 소세지가 없었어요. 음. 그것도 그렇지. 아, 나 그냥 짜잔.
귀엽다. 오.
계란말이 밥이야.
<laughs> 야채는 전혀 없군.
야채가 없어. 근데 샐러드를 사오려고 했거든?
초록색이 전혀.
진짜 비 오는데?
응. 들어갈까요?
어.
그 뭐지? 그래서 현금을 충전을 현금을 충전을 하려고.
오늘은 기본 테이블 롤 연습해가지고 이거는 반죽 접는 거 연습을 했거든요. 근데 기본 빵이긴 한데 생각보다 좀 쫄깃하고 맛있는 것 같아서 잼 같은 거랑 먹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이게 카레빵인데 빵가루를 묻혀서 구웠어요. 원래는 튀기면 더 맛있는데 카레 필링이 들어있거든요. 카레 필링 들어있고요. 근데 이거 제가 만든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난리가 났네. 한번 먹어볼게요.
음, 생각보다 맛이 나는데? 개신기하네 이거. 이거 두 개야? 탕수육?
대짜리.
대짜리 사온 거야?
응.
되게 많다 양.
많이 드세요.
엄청 많아. 대박, 역시 찍먹이야 찍먹.
치킨 먹.
찍먹.
응.
와, 진짜 맛있겠다. 다 이거 왜 안 먹어? 배불러?
어, 배, 나 대짜리랑.
じゅうご号出口が最寄り、携帯電話、スマホアクセサリーのドコモショップアトライナー、ジェイアール線、近鉄線、上町線はお乗り換えです。左側の扉が開きます。ご注意ください。